오늘은 시니어폰의 기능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케이스를 열어보시게 되면 이 칸칸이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돼 있어서 아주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카드를 한번 넣어 볼게요. 시니어폰은 앱이 자체가 아예 크게 나와서 기능적으로 아주 편리합니다. 돋보기 없어도 볼 수 있는 <laughs> 스마트폰이 있다는 게 참 너무 좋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브라보 뮤직을 참 좋아하는데요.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칠공팔공 한번 들어볼까요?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, 아, 우리 정말로 <laughs> 칠공팔공 추억의 노래죠. 잠깐 들어볼까요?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, 패티김, 광화문 연가. 앞부분만 조금씩 들어도 참 추억에 젖죠. 저는 이 브라보 뮤직 라이프를 들으면서 산책을 가보겠습니다. 저랑 같이 가보실까요?